안녕하세요, 미료입니다. 시월도 벌써 반이나 다 갔는데요. 여러분의 시월 독서 그리고 필사 노트는 얼만큼 진행 중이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시월부터 책을 읽기 시작한 날짜와 다 읽은 날짜를 꼼꼼하게 표기하기 시작했는데요. 어, 책 한 권을 읽는데 얼마나 걸렸는지 확인해 보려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책 한 권을 최대한 빨리 완독하려는 목적이 아니라요. 그 반대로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끝까지 다 읽고 싶어서입니다. 시월 이일 읽기를 시작한, 어, 이 다섯 번째 계절이라는 책은 오늘까지 스무 챕터가량 읽었습니다. 저는 한 챕터씩 읽을 때마다 스티커를 한 개씩 붙여줬어요. 이렇게 차근차근 읽다 보면 어느새 끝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책을 읽는 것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루에 열 페이지씩만 읽어도 한 달이면 책 한 권을 읽을 수 있고 그렇게 일 년이면 열두 권을 읽을 수 있겠죠. 사실 습관이 되고 속도가 붙으면 스무 권도 거뜬하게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책을 읽는 방식에는 정답이 없겠죠. 개인마다 아마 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저의 독서법이 언제나 정답이 아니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려요. 저는 때로 앉은 자리에서 책 한 권을 그냥 후루룩 한 호흡에 읽는 것도 좋아하고요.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거나 아니면 약속 장소에 조금 일찍 도착해서 또는 달리는 지하철 안에서 십 분, 이십 분 잠깐 틈날 때 조금씩 읽는 방법도 좋아합니다. 또 책을 다 완독하지 않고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만 발췌해서 읽기도 하고요. 아무리 책이 지루하고 재미없어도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끝까지 읽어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독서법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저는 요즘 온라인 필사 모임 재밌어서 씁니다를 진행하면서 어, 같이 삼십 일 필사 미션에 함께 도전하고 있어요. 그동안 읽은 책, 필사한 책을 소개해드리면 우선 슈테판 츠바이크의 위로하는 정신이라는 책을 필사했습니다. 책 제목 밑에는 어, 책의 표지에 그려진 몽테뉴의 크로키 초상화를 베껴서 <laughs> 그려보았습니다. 어, 이렇게 문자뿐만이 아니라 그림도 필사해 보시면 굉장히 재미있어요. 그래서 그 여러분들도 그림을 잘 못 그린다 나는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림 실력도 조금씩 조금씩 늘더라고요. 필사할 때는 이렇게 책갈피 모양의 기호를 그려주면 한결 깔끔하게 문장을 구분하실 수 있고요. 어, 좀 더 마음에 와닿는 문장은 이렇게 굵은 글씨로 조금 폰트를 키워서 크게 적어줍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몽테뉴의 수상록을 읽고 싶어져서 이렇게 회색 볼펜으로 아, 나중에 읽어봐야겠다 하고 적어두었습니다. 아, 그리고 연필을 샀어요. 얼마 전에 여름은 오래 그곳에 남아라는 소설 속에서 이제 제가 발견했던 제도용 연필인데요. 어, 스테들러의 루모그래프입니다. 파란색 컬러가 참 쨍하니 예쁘죠? 저는 이 케이스가 마음에 들어서 이 굵기, 여러 가지 굵기가 들어있는 연필 케이스를 통째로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볼 때마다 가지런히 놓여있는 이 모습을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가끔은 이렇게 가벼운 육각형 모양의 연필을 쥐고 필기를 하는 것도 꽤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은 요즘 어떤 필기구를 쓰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저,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필사 모임에서 어, 필기구를 공유하고 제가 그거를 Open Your Note라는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둘러보시고 계정 태그해서 여러분의 필기구와 필사노트 이야기를 공유해주세요. 제가 여러분의 문구 생활과 필사를 직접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필사하고 있는 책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내가 달리기를 할 때 말하고 싶은 것들의 영문판입니다. 영어 공부도 할 겸 또 영어 글씨체도 연습할 겸 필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 필사를 하면서 실제로 매일 달리고 있습니다. 매일 달릴 때마다 또 스티커를 하나씩 붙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읽는 책의 내용과 연관된 일상의 습관, 루틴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독서를 통해서 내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켜 보는 거예요. 엄청 크거나 거창한 목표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사실 아닐수록 더 좋아요. 뭐 예를 들면 매일 이불 개기, 따뜻한 차 마시기, 비타민 챙겨 먹기 뭐 이런 것처럼 사소한 목표일수록 더 재미있고 성취할 확률도 높습니다. 아, 그리고 이 스티커는 스웨덴 문구 브랜드인 키케이 키케이에서 반값 할인을 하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어, 마침 달리기 그림 스티커가 있어서 이번엔 책갈피 기호 대신 스티커를 붙여봤어요. 특히 좋아하는 문장 앞에는 하트를 붙여주었고요. 또 저는 책 속에 소개된 음악을 항상 적어두는 편이에요. 이 책에서는 The Lovin' Spoonful의 Daydream이라는 곡이 등장해서 적어두고 실제로 달리기를 할 때 듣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항상 길이나 무게 단위 이런 게 헷갈려서 일 마일이 몇 킬로미터인지도 적어두었습니다. 여러분, 일 마일은 일 점 육공구 킬로미터입니다. <laughs> 필사를 하다가 실수로 물을 한 방울 흘려서 이렇게 번졌어요. 그래서 필사 채팅방에 이 인증샷을 올렸더니 뭐 이것도 느낌 있다 하면서 격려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격려를 받고 다시 보니까 달리고 난 후에 어떤 땀방울 같은 느낌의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해서 아, 이것이 바로 사람들의 응원과 격려의 힘이구나를 몸소 느꼈습니다. 어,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대문자로 필사를 합니다. 다른 이유는 없고요. 이게 훨씬 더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대문자만 쓰려고 인식하다 보면 어, 실수하지 않으려고 더 집중하게 됩니다. 이 책은 지금 반 정도 읽었어요. 이번 달에는 제가 어, 브런치 책 출간 공모전을 준비하고 있어서 읽는 것보다는 쓰는 데에 좀 더 살짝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달보다 조금 적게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러는 동안 읽고 싶은 책 목록은 또 쌓여가고요. 필사 모임의 다른 참여자분들이 읽는 책을 그래서 틈틈이 인스타 계정 오픈 유어 북에 업로드하고 있어요. 나중에 저도 한번 읽어보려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번 달에 어떤 책 읽지 아니면 뭐 어떤 책 필사할까 결정하기 힘들다면 요 계정에서 추천을 받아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어제부터 불교 경전인 금강경을 노트 한 페이지씩 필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 초에 이 경전을 열 번 베껴 쓰자고 목표를 세웠었는데요. 벌써 이천이십 년이 <laughs> 두 달밖에 안 남았고 지금 다섯 번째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힘들겠죠? <laughs> 저는 매일 일어나서 아니면 잠들기 전에 백팔 배를 하고 있어요. 사실 제 안에서 나오는 것들을 잘 못 믿기 때문에 <laughs> 제가 좀 더 좋은 글, 좋은 영상을 만들고 싶어서 나름대로 내면을 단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전을 필사하는 것도 바로 그 일환이에요. 어, 긴 분량을 한 호흡에 필사하면 사실 팔이 아프기는 하지만 여러분 그럴 때 심호흡을 한번 하시고 마음을 차분하게 가지면 그 또한 수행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또 불교에 관심이 없으시더라도 뭐 성경을 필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또 종교가 없다면 내가 경전 삼고 싶을 만큼 좋은 책, 또 좋은 작가를 발견해서 필사하셔도 좋겠고요.
또 나는 그런 책은 없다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눈에 보이는 책 아무거나 집어서 한번 시작해보세요. 요리책도 좋고 뭐 한 줄 명언집도 좋습니다. 시집에 실린 시 한 편이나 혹은 신문이나 잡지에 실린 기사나 칼럼도 좋아요. 손으로 뭔가를 쓰는 행위는 어, 마음에 큰 안정을 주고요. 또 생각지도 못한 영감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마다의 독서법이 다르듯 필사노트 필기법도 다르고 또 필사로 얻는 기쁨과 즐거움 또는 효과도 개인마다 모두 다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필사를 하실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또 어떤 점이 특히 좋은지 그 미주알 고주알 저에게 댓글로 공유를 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과 감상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자극과 힘이 됩니다. 아직 필사를 시작하지 않고 마음만 계속 먹고 계셨던 분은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한 문장 또는 두 문장씩 필사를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어, Open Your Book을 태그해 주시면 여러분이 어, 필사를 얼마나 즐겁고 재밌게 하고 계신지 제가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 다음 주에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